자나깨나 차조심.
자나깨나 차조심. 오늘 날씨 참 좋다.
맞아. 오늘 날씨 맑아.
나 이런 얘기하면 좀 욕먹을 수도 있는데 나 새로운 아이패드도 갖고 싶어.
음,
왜냐면 영상 편집을 내 아이패드로는 안 돼.
음,
옛날 칩이어서 영상 편집 어플이 다운이 안 받아.
음.
그러면 손글씨 같은 거랑 이제 그림 그리면서 또 거기다가 내가 어 그리고 내 그림도 거기다 넣어서 이제 편집도 가능하고 그렇단 말이야.
아, 손글씨. 아, 음. 이거 츄르인 줄 알고 자꾸 오나 보다.
어, 츄르인 줄 알고 와. 우리 고양이 츄르인 줄 알아요.
인사 안 하네. 츄르인 줄 알고 와서 그래. 와, 여기까지 보이네.
지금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촬영하면서. 이걸 어떻게 할까요? 우리 고양이 어디 갔죠?
나의 추천은, 아, 끝났어?
음.
나의 추천은 맥을 사면 맥북 프로를 팔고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가 있으면 될 것 같아. 맥북 프로는 중간에 어중간해. 그치?
어중간한 거 인정하는데 그 어중간함을 난 아이패드 미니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그 미니만 있으면 되지 뭐. 이거는 뭐 들고 다닐 때 쓰면 되니까.
그니까.
뭐 진이가 카페에서 쓰던가.
맞아. 근데 나도 얘도 카페에서 쓰고 얘
아니 이거 카페에서 쓸 필요 없지. 아이패드 프로가 있으면 M M4 칩 아이패드 프로가 있으면 카페에서 아이패드 프로로 작업하면 되지. 이걸로 작업할 필요가 없지.
아니 나 이걸로도 작업할 거야.
그리고 이거 그러면 이거 안 쓰게 될 걸 나중에?
내가 다른 거 뭐 안 쓰게 될 때 그때 내가 생각할게.
그치.
차라리. 안 쓰게 된다는 전제 하에서 내가 그때는 팔겠지만 나는 내가 장담하건대 얘를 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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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맥 나중에 사면 안 쓸걸?
맥 언제 사줄 건데?
결혼할 때.
자, 결혼할 때라고 얘기했는데요. 지금 그게 가격을 한번 보시죠. 여기 장바구니에 있어요.
아니, 나 말차 언제 해줄 거야? 말차 언제 해줄 거야? 말차.
아, 말차 해줄게.
응, 말차 해줘, 말차.
알았어. 저 장바구니 보이죠? 이 가격.
잠깐만, 이거 뭐야? 내가 한번 프리미어 프로가 성능이 더 좋은지 한번 알아볼게.
그러면 지금 우리 챗 GPT에다 물어보자.
음, 그래. 비슷할 거야. 인터페이스 차이지.
봐봐, 깔끔하고 직관적이어서 나는 타임라인 방식이 이게 편하거든?
음, 음.
그리고 진짜 효율적이고 애플 하드웨어에 이게 좋아. 그래서 난
봐봐, 이건 초보자니까 Final Cut Pro가 초보자에게 더 친숙할 수 있대잖아. 근데 고수들은 학습 곡선이 비교적 가파를 수 있대잖아.
음, 음.
그러니까 고수가 처음에는 좀 힘들어. 근데 가파르게 되면 이게 더 좋다는 거지. 진이의 실력에 따라서 또 바뀌네.
난 실력이 지금 초보자이기 때문에.
그치, 초보자지.
근데 나는 결국엔 두 개 다 하고 싶단 말이지.
음,
그러면 애플 컴퓨터를 사가지고 파이널 컷으로 하면서 프리미어를 같이 배우고 싶다 이거야.
뭐 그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이 가격이야.
근데
응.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생각해보자고. 그 이거 칩이 뭔데 칩셋이?
이거 M2야 하는 거야.
M4가 왜? 아, 그러면
이번에 지금 새로 나오는 게 컴퓨터는 훨씬 얘가 더 좋지. 아니지. 이 두 개를 같이 써야지. 왜냐면 내가 얘로 결국엔 편집을 1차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면서 또 2차적 편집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이걸로 1차적 편집을 같이 하면 되잖아. 커피숍에서 할 때 아이패드 프로로 하면 되잖아.
물론 그래도 되기는 하는데,
키보드도 다 있고 다 좋잖아. 그리고 뭐 매직 마우스도 다 되잖아.
물론 그러기도 하는데, 얘,
그리고 집에서는 맥이 있잖아. 더 좋은 맥이.
아, 근데 나는 이 컴퓨터를 내 첫 번째 맥북이기 때문에 뭔가 버릴 수가 없어.
음. 아니야. 어차피 이런 거는 이런 겟젯들은 전부 다 시간 지나면 다 의미가 없어져. 잠깐만. 나 치즈 one more. 약간 고르곤졸라 향도 나면서 블루치즈 특유의 향이 있네.
어찌야, 우리 츄르 먹으러 가자. 츄르. 츄르 먹으러 가자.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벗지도 알아서 안 돼. 안절부절 벗지. 가위, 우리 벗지 츄르 먹고 싶어서 지금 힘들어.
어떻게? 이렇게 좀 짜서 줘?
응, 짜면서 됐다.
이렇게 좋아하네. 흥분했어. 가르릉 가르릉 거리는 것 봐.
쭉쭉 짜줘. 나는 쭉쭉 짜줘.
이렇게 먹는구나. 참치 맛이 나는데요?
다 먹었어? 아직 한 절반쯤 남았는데.
더 주십시오. 우리.
더 줘? 왜? 나는 싫어? 버찌야, 츄르 먹자. 그래, 꼬리. 그렇게 하면 사진이 안 찍히네? 이렇게 줘야지.
아니야?
잠깐만, 버찌.
침착성이 없어요.
버찌 이거 발톱 꺼낼 거야?
근데 발톱 안 꺼내, 그럴 때는.
엄청 좋아하네.
<laughs> 엄청 좋아해. 츄르는 가끔씩 먹거든요. 하루에 한 번이고. 맛있게 잘 드셨나요? 이건 로딩 시간이 너무 길어요. 아무튼 아니야.
팔자.
이것도 약간 이렇게 하면서 찍고
소니에 요거 있네.
그냥 봉을 이렇게 장착을 하면 돼요. 이 봉이 있는데
이거 뭐야?
이렇게 가능해.
뽑혀? 아, 이렇게?
하거나 운동용으로 되게 목걸이용이랑 그냥 어디 거리용이랑 이런 되게 작은 액션캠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인스타 360은 목걸이용이지 뭐.
저는 모든 가젯을 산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아요. 하지만 후회하는 건 하나 있어.
뭐?
이 지니.
팔자. 지니 제가 팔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얼마인지 한번 보자, 지니.
언개봉이니 미개.
아무도. 갈게, 지니.
아쉽다.
이거 좀 반응이 느리네.
얘는 좀 반응이 느려.
하지만 이건 장점이 있지.
하지만 얘는 장점이 있지.
이거 또, 아, 카메라에서 카메라를 뺐는데 작동이 돼. 이게 뭐야? 신기한 야, 신기하다.
무한으로 보이겠지.
이 카메라 안에 내가 있고 그 안에 내가 있고 내가 있고 내가 있고.
네, 한번 얘기해볼까?
오늘의 결론 뭐 간단하지. 그
아, 저의 양말이 오늘 특이해요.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프로. 그러면 차라리 싱가포르 가서 아이패드를 사고
아니지, 싱가포르 그쪽 가격이 싸면 사는데 안 싸면 살 필요가 없지.
쌀 텐데.
어떻게? 싱가포르
환율이 조금 떨어져 있던데.
환율 문제가 아니라 그쪽 나라 우리보다 잘 살잖아. 그러니까 보통 거기 값이 비쌀 건데? 아닌가?
아닐걸? 우리나라가 제일 비싸게 판다고 들었는데.
진짜?
응.
한번 가서 한번 확인해보자. 그리고 전 세대도 팔 거 아니야.
전세대 팔아야지.
전 세대 거기 싱가포르 애플 매장을 가보자.
전세대는 그래, 싱가포르 매장에서 가고.
거기는 무슨 매장이야? 애플이 정식 우리나라처럼 프리스비 이런 거 아니지?
정식 매장이야. 그래서 거기도 엄청 유명해. 왜냐면 되게 디자인을 잘 해놨다 그래서 그걸로 관광객들 많이 간댔어.
음, 음. 인스타는 얼마나 촬영돼?
이것도 꽤 오래돼.
오히려 더 오래될 것 같은데?
오래 성능이 조금 떨어지지만 올해는 가.
성능이 조금 떨어지니까.
그리고 화면을 계속 안 보고 있어서 약간 조금 마음의 안정이 있다 해야 될까?
음. 음. 사실 이거는 그거의 하위 버전이잖아.
그치.
그 고프로의 하위 버전.
캐논의
안녕.